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실까요?
아, 지금 오십육 세 되고 있어요.
오십육 세.
네네.
아, 웃습니다. 정미생에 나는 나 김씨에도 나나라 참대주. 일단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본인이 어떻게 보면 어, 이 사주가 굉장히 굴곡이 많은 사주예요. 한 해 좋으면 한 해가 안 좋고, 뭐 예를, 예를 들어서 이 년이 좋으면 이 년이 또 안 좋고, 징검다리식으로 이 본인 사주가 이랬다 저랬다 이렇게 평탄하지 못하고 이렇게 굴곡이 많은 사주란 말이에요. 어, 나라에 녹세 먹는 사주고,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사람을 갈키고 어떻게 보면 부리는 그런 사주를 지니고 있단 말이에요. 맞아, 아니에요?
전에는 제가 교사로 있었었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이 지금 앉은 자리가 떠 있는 형국이다. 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올수에 본인이 있는 금전마저도 다 손뼉치고 나가라는 형국이다. 금전이 메말랐다. 어. 근데 본인이 지금 이렇게 빚에 허덕이면서, 여기 아빠 같은 경우는 올해 이렇게 관재수도 든다. 아빠가 삼 년 전부터 완전히 하락, 나락으로 가라는 그런 수란 말이에요. 삼재가 들어왔었고 그때부터 완전히 금전으로 바닥을 쳐야 되는 형국인데, 올수에는 이동의 변동세가 들어서 천업사는 움직이는 지금 형국이란 말이에요. 어, 그래서 움직이는 지금 형국인데 어디 이렇게 움직였나요?
네. 제가 지금 지방에 있거든요.
네네.
네, 서울 살다가 아, 지금 하고 있는 게 안 돼가지고요.
네네네.
네, 지금 지방에 내려가 있는데 너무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래서 와본 거예요. 아, 앞으로 좀 어떻게 잘 풀릴 수 있나.
근데 아빠가 지금 힘들 일이 뭐가 있어? 교사인데.
아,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틈틈이 주식 공부를 했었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주식 공부를 해가지고 어느 정도 자신이 있어가지고 재미도 좀 보고 젊었을 때, 그리고 이 주식 때문에 결혼 초에는 한번 이혼도 할 뻔했었어요.
음.
음, 좀 한번 잘못된 경우가 있어가지고.
음.
근데 그 뒤로 제가 주식을 끊었었거든요. 주식을 끊고 있다가 우연치 않은 기회에 또 사람들한테 또 한 군데에다 또 어떻게 투자하는 바람에 잘 되다 보니까, 잘 되다 보니까 주위에서 자기 돈 굴려달라는 사람들도 있었고, 네, 네, 그리고 네, 나도 내 욕심이 있어가지고 여기저기 투자 들어온 돈 말고도 내가 개인적으로 또 끌어다 쓴 돈도 있고,
투자해서 뭐 주식이라든지 이제 이런 쪽으로 손을 대셨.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좀 물어보고 좀 의논공론도 하시지. 아빠가 어떻게 보면 자존심이 굉장히 세서 누구 말을 잘 안 듣는단 말이야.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도 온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올해 이거 잘 못하면 큰일 나. 관재 지금 형살이 걸리거든요. 형살에. 그래서 관재수가 든다.
그렇지 않아도 지금 차비랑 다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고소도 몇 군데 걸려있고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네네.
근데 지금 제가 걱정하는 거는 제 집사람이랑 자식이 지금 제가 교사직을 관둔 줄 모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그냥 지방으로 발령 나가서 서울집 정리해서 그냥 지방에서 지금 제가 네, 교사 생활하면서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살고 이제 거기서 이제 네네. 그러면은 이 아빠가 지금 엄마한테 지금 거짓말을 시키고 어떻게 보면 지금 모르는 상황, 이거 어떻게 수습하려고 그래?
네, 그래서 그렇잖아도 내일 모레 바로 애들 등록금이랑 생활비를 보내줘야 되는데, 아,
지금 어떻게 내가 볼 때는 지금 금전도 메마른 상태고 누가 어- 도와줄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닌데. 왜냐면 여기저기 지금 돈을 다 끌어 썼기 때문에 뭐 대출도 안 나올 것 같고 내가 볼 때.
네.
어. 어, 어떻게 그러면 노가다라도 해야지 그러면. 뭐 막노동이라도 해가지고 붙여줘야지.
그렇게 해서 때울 돈이라면은 벌써 했죠. 근데 집사람한테 사실대로 얘기를 해서
해야지. 이거는 해야 돼. 거짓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너무 많이 눈덩이처럼 너무 많이 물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놔두면 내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이혼이야. 빈몸땡이로 그냥 쫓겨날 수밖에 없어. 재산 분할이고 뭐고 빈몸땡이로 지금 쫓겨나기 일보 직전이야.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를? 이렇게 거짓말을 시킬 생각을 했어. 애기들보다 못하네, 학생들보다.
이렇게까지 커질 줄은 몰랐던 거죠.
음, 근데 조금만 이렇게 욕심 안 부리고 조금 했으면 그래도 돈은 벌었다 소리가 나올 텐데 지금 너무 이렇게 수습이 될, 되지도 않을 만큼 이렇게 만들어놔서 이걸 어떻게 해. 이게 어떻게 보면 노름이고 어떻게 보면 이게 사기야. 사람들 이용해가지고 이거 도, 돈 투자하게 해가지고 이게 사기지. 이게 뭐 사기죄로 들어갈 것 같은데 아빠.
그렇잖아도 지금 여기저기 고소 걸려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사기로 지금 고소한 것 같은데 삐죽한 수가 없어. 지금 후회하면 뭐해. 이미 물은 엎그러졌는데 얼마나 지금 이게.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어요.
그럼 빨리 그거를 빼. 정리를 다 해요. 정리하면 어느 정도 내가 볼 때는 한 달 생활비는 어- 얼추 떨어질 것 같은데 이 투자자들한테 이만저만해서 이게 지금 돈이 이렇게 내려갔다. 그래갖고 어느 정도 원금만 갚아주고 안 그러면 이거 관재야 아빠. 어떡할 거야 이렇게 큰 돈을. 그리고 그리고 와이프한테 가서 이만저만해서 내가 의논공론을 해서 내가 지금 이게 주식에 손 대지 말라 그랬는데 이렇게 했다. 사실대로 말씀하세요. 그게 답이야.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아빠가 바- 노가다 하든지 뭐를 하든지 아침 저녁 뭐 투잡 쓰리잡을 하든지 그렇게 해서 아빠가 때울 수밖에 없어. 그게 뭐 다 정답은 뭐 나와 있는데 뭐.
점 볼 게 아니라 그거를 솔직히 가서 얘기하셔요. 네, 오늘의 공수. 여러분, 인생에 한 방은 절대 없습니다.